네, 안녕하세요. 그 씨엘 오백이 와가지고 어, 신차로 샀습니다. 이번에 혼다에서 그 프로모션 하는 게 있었는데 그거 이용해 가지고 좀 할인해서 샀습니다. 저 혼다 강북 딜러점에서 했고, 그 출고할 때 거치대 그리고 충전기, 그 유에스비 포트 C타입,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블랙박스는 지넷 지 원, 이 헤드라이트 앞에 이쪽에 붙였고요. 그리고 후면, 후면 블랙박스는 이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번호판 이 뒤쪽으로 붙였는데 요 라인 있죠, 이 쇠 부분, 요게 이제 블랙박스 요 부분이 앞으로 넘어오면은 번호판을 가리니까 불법이래요. 그러니까 불법이라고 하니까 혹시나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나 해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그 신차로 뽑았는데 지금 한 오십 킬로미터 탔는데 타다가 좀 물 좀 밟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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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묻었습니다. 그리고 알리에서 요거 풋브레이크 요거 구매했고, 그리고 이제 뭐 이거 구매하니까 서비스로 요거 와가지고 요거 또 CL500 로고 써있는 걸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사이드 발판, 사이드 스텝 확장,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리에서 구매했고, 뭐 내구성이 어떤지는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나서 여기 어, 엔진가드 그것도 알리에서 사서 이따가 한번 붙여볼 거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다가 팔이 새끼야, 이쪽에다가 이제 사이드 브라켓도 이제 달 거예요. 그것도 하나 할 거고, 예, 뭐 그 정도로 이따가 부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도 여기 앞에 그 헤드라이트 그 있잖아요, 쇠 있잖아요, 그릴, 그것도 설치를 할 건데 어제 잠깐 <clears throat> 해보니까 알리게 이게 딱 홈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한번 이렇게 좀 이렇게 구겨 넣어 보려고, 안 되면은 그냥 안 하는 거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키가 백칠십, 백칠십에 그 몸무게가 팔십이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제가 앉았을 때 어떤 포지션 나오는지 한번 앉아 볼게요. 자, 그리고 시동, 시동 한번 켜봐서 엔진음 한번 들어볼게요. 엔진음. 자, 이렇게 키를 돌리고 <clears throat> 지금 보이나? 지금 오십구 킬로미터 탔네요. 오십구 킬로미터 탔고요. 네, 킬 스위치 켜고, 자, 자, 뭐 여기서 요 정도로 하고 일단 집에 가서 부품들 장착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집에 와서 알리에서 구매한 헤드라이트, 엔진가드, 그리고 사이드 브라켓까지 설치를 해보려 했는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알리 그릴은 헤드라이트와 나사가 결합되는 구멍의 위치가 다르고, 엔진가드는 똥손인 제가 볼트를 억지로 풀었다간 새 바이크에 흠이 많이 날 것 같았습니다. 사이드 브라켓도 라이트 그릴처럼 길이가 맞지 않았고, 알리 브라켓을 맞춰서 끼우면 뒤에 있는 쇼바에 간섭이 생겨서 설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좀, 좀 삐꾸로 본다 이거. 자, 이렇게 혼자 해보려다가 실패를 하고 전문가의 손을 빌리고자 양주 은현면에 위치한 효자 바이크 사장님께 연락을 드리고 찾아갔습니다. 연세가 이른이 넘으신 오십 년 바이크 정비 경력을 갖고 계신 장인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어, 사람마다 생각하는 부분이 다르겠지만 저는 사장님께서 잘해주시고 정비 비용에 있어서도 다른 센터와 비교해서 매우 합리적으로 잘 해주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자주 찾아갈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른이 넘으신 나이에도 아직까지 바이크 라이딩을 즐기신다고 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고 멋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장착해 주시는 모습을 영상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폭이 좀 그래서 이 볼트로 따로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볼트네, 이 볼트네. 맞아, 이 볼트 아니야. 뭐 이거 하려면 대학원 나와야 돼. 머리 돌아가야 돼.
아, 이거, 이거 고작 요거 가지고 두 시간을 씨름했다가 <laughs> 뺐다 풀었다 뺐다 풀었다. 왜냐면은 틈이 생겨버리니까. 아, 그
응. 십삼 밀리미터가 십이 밀리미터 썼나?
이렇게 가는 거야?
예.
쪼, 쪼여보고 안 되면 하나 더 다시
이거 머리 좋아야 돼. 안 그러면 잘못 들으면 씨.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 야, 진짜 아예 그냥 알리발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예 자르고 붙이고 기계 다 있으니까.
자르고 붙이고 그런 거 다 일로 갖고 와.
그러니까.
여기 전문가 여기 있어.
<laughs> 불법 튜닝 아니에요, 그러면?
아, 아니, 아니, 이거 불붙어 아니야. 이거 다, 다 이 만든 건데.
형 차라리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끼고 얘를 끼고
<laughs>
어.
얘를 얘를 잘라갖고 다시 여기다 맞춰갖고 세우자.
어, 그, 그, 그럼, 그럼 되지.
그게 더 낫지. 그 응.
쇼바 탄다.
저기 하면 될 것 같은데.
쇼바 타.
음. 왜 안 보이지 내 눈에는?
이렇게 갖고는 안 맞아, 이게. 이렇게 갖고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이게, 이거 약간 틀어, 틀어.
아, 이거 약간 내, 내려야 된다.
내려야지. 그렇게 하면 이렇게 갖고는 안.
아, 아.
자르고 붙이고 용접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붙이는 거지.
아,
여기, 여기도 살짝 쪼여,
맞아, 딱.
이거 일반 카센터에서도 못하는 건데.
아. 맞아, 맞아. 이게, 이게, 이게 정답이다.
일반 그냥 카센터에서 못하는 건데.
이렇게 해놓고 잡고 있으니까 이거 한 방 지져.
아니, 쪼여놔, 쪼여.
어디 뜯어.
쪼여야 돼, 쪼여야 돼. 좀 쪼여야 돼, 살짝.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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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 그래야지 얘가 제대로 되지.
나도 하는 거 봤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지지더만.
근데 각도가 이 정도면 돼, 지금?
아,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돼.
예? 꽉, 꽉 줘야지.
각도, 약, 약간, 약간 내려.
그쪽, 그쪽 좀 꽉 줘야지, 여기.
됐어. 그죠?
예.
아,
쇼바에만 저것만 안 되면 상관없어서.
조금만 하면 되니까.
예, 오르락내리락 할 때 괜히 거기가.
여기만 좀
꽉, 꽉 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흔들흔들.
꽉 쳤어.
예. 그죠. 아, 알리 검증된 걸 찾기가 어려우니까.
그럼 이거 뒤지는 거지. 참 귀신이 그걸로 했는데 그 봉투가 뚝 떨어졌는데 보이질 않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한두 명이라도 오면.